지금 현관에서 바로 보이는 이곳은 공용 욕실인데요. 손잡이는 전부 다 동호수에서 나오는 제품을 시공해드렸고요. 그리고 안으로 열고 들어가면 이번 욕실은 보시다시피 302 600각 타일을 적용했고 이렇게 욕조를 시공했어요. 그리고 아메리칸 스탠다드에서 나오는 호라이즌이라는 샤워기와 수전, 그리고 변기와 세면대도 역시 아메리칸 스탠다드 제품으로 시공했고요. 수납장, 플랫장으로 시공했어요. 하부 은은한 간접 조명 마감해드렸고요. 이쪽으로 보시면 무광 니켈 컬러의 수건걸이 이렇게 아메리칸 스탠다드 제품으로 시공해드렸어요. 욕조 위에는 이렇게 간접 조명 넣어드렸고요. 그리고 회로 분리를 해서 따로따로 켜질 수 있게끔 이렇게 시공해드렸어요.